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루고 싶은 무언가가 있기 마련이다. 현실과는 다르게 욕망을 여지없이 드러낼 수 있는 공간, 드림메이커에서. 하지만 드림밴드라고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는 못했다. 세상에는 두 가지 사람이 존재한다. 선한 사람과 악한 사람. 이 현실에서는 불행하게도 선한 사람은 망가뜨리는 것과 지키는 것. 이 불리한 싸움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반복하다가 결국 처참하게 망가지게 된다. 다행히도 현실과 꿈은 다르다. 좋은 꿈을 꾼다는 기준은 현실의 삶에 따라 달라진다. 현실보다 나으면 좋은 꿈, 그렇지 못하면 나쁜 꿈. 난 아직까지 현실보다 나쁜 꿈을 꿔본 적이 없다.
잘 들어봐. 고대 로마에는 콜로세움이라는 게 있었어. 모두가 지켜보는 경기장에서 두 검투사 중 하나만 살아남을 때까지 목숨을 걸고 싸우는. 우리 관중들은 예나 지금이나 그런 경기에 돈을 아끼지 않거든.
걔네 말이 진짜일까?
아니야. 걔네들은 널 질투해서 그런 말 하는 거야.
왜 자꾸 나만 괴롭히는 거야? 왜 아무도 날 신경 안 써?
그럼 걔네들한테 맨날 쳐맞으면서 벌레 취급당하는 넌 뭔데? 그리고 오늘 말이야. 신예원이 진짜 네가 걱정돼서 그런 말을 하는 걸까? 그냥 걔도 다른 애들처럼 널 보면서 우월감을 느끼는 거야.
왜 난데? 내가 뭘 잘못했는데?
왜 네가 잘못했다고 생각해? 걔네는 그냥 한 거야. 널 괴롭히는 게 재밌으니까.
늦은 시간에 외출이 잦으시다고 의원님께서 오늘부터 동행하라고 하셨습니다.
동행. 감시겠죠, 감시. 동행이 아니라.
요즘 학교에서 흉흉한 소리도 들리고 의원님이 걱정이 많으십니다.
아이고, 퍽이나 그러시겠어요.
새 친구들에게도 아주 관심이 많으세요.
아, 그만 좀 하세요. 제가 무슨 애도 아니고. 그냥 가시죠.
네가 모두의 죄를 용서해 주는 거야. 대신 그 애들의 비밀을 세상이 전부 알게 하자. 그래야 공평하잖아.
꿈인데 어때?
야, 넌 꿈이 뭐야?
꿈?
그냥 네가 하고 싶은 거 다 끝내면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야.
글쎄, 그냥 이런 곳에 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.
네 꿈은 거창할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평범하네.
그런가?